제38회 골든디스크어워즈 백스테이지 인터뷰, 생애 단 한 번밖에 받을 수 없는 그 상을 받은 신인상의 주인공입니다. 50-50의 키나 씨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야, 지금 표정이 여러 가지 생각들이 나시는 것 같고, 일단 우리 허니즈 여러분께 인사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피프티피프티 키나입니다. 허니즈 보고 싶었어요.
어때요? 트로피 받아보시니까?
사실 진짜 인생에 한 번밖에 없는 신인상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너무너무 영광스럽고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지금 너무 여리여리하신데 무겁지 않으세요?
아니요, 너무 좋습니다. <laughs>
<laughs> 골든디스크에서 신인상 받으셨으니까 이 기록은 변치 않는 거잖아요. 그럼 변치 않는 소감도 한 말씀 좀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너무 긴장하는 바람에 허니즈들한테 다 하고 싶은 말을 못하고 와서 제가 꼭 여기서는 해야 할 것 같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허니즈 분들 저 상 받았어요. <laughs> 항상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지지해주신 덕분에 제가 정말 용기를 낼 수 있었고 그리고 이렇게 뜻깊은 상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꼭 진짜 좋은 음악으로 보답해드릴게요. 사랑해요, 허니즈.
우리 키나 씨의 진심이 담긴 허니즈를 향한 메시지였습니다. 우리 키나 씨의 계획을 한번 여쭤볼까요?
저는 일단 허니즈 분들에게 꼭 보답을 해드리기 위해서 2024년에는 정말 허니즈 분들이 기대하실 수 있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해 혹시 도전하고 싶으신 게 있을까요? 네.
저는 저희 팬 여러분들과 대중분들에게 한 번 더 좋은 음악을, 큐피드 곡처럼 더 좋은 음악을 들려드릴 수 있는 그런 아티스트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야, 겁이 많으시다고 들었어요.
네, 겁이.
근데 번지점프 하셨죠?
네, 맞습니다.
공약 걸어서 하셨잖아요.
네.
혹시 번지점프만큼이나 과감한 도전이 뭐가 있을까요?
저는 과감한 도전이요.
하고 싶은 거.
팬분들이랑 콘서트 하기?
자, 그렇다면 그거를 잘 이뤄내실 수 있을지 없을지 저희가 점쳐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너무 기대됩니다.
네, 제가 트로피 들어드릴 테니까 뽑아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오, 아주 깊숙한 데서 오, 뽑으셨어요.
네.
마이크도 들어드릴까요? 저희가 여기다 두면 되겠네요. 여기다 두고 제가 마이크를 들어드릴게요.
자, 이제 뽀각 하시면 됩니다.
가운데를 하면
네, 가운데로 뽀각. ASMR. <laughs> 뭐라고 나왔죠? 헉, 저 뭔가 되게 눈에 확 들어오는 단어를 봤어요.
크게 재물이 들어오는 한 해입니다. 기분 좋은 2024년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 와.
와, 키나 씨 진짜 너무 좋은 거 뽑으셨는데요.
헉, 정말요?
이거 꼭 그대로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거 꼭 한국까지 고이 간직하고 가져가겠습니다.
네, 네, 이걸 바탕으로 해서 진짜 좋은 음악 많이 만들어주셔서 귀가 즐거운 한 해를 보낼 수 있도록 애써주시고, 마지막으로 우리 허니제 여러분께 새해 덕담해 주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네, 허니제 여러분, 새해 2024년에 모든 일들이 잘 풀리시길 저 키나가 응원할 테니까요. 저희 같이 2024년도 함께 가봐요. 사랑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야, 이 사랑 바탕으로 키나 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드세요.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